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으로 만두집을 운영하고 있는 여자입니다. 원래는 남편과 아버님과 운영하고 있었던 만두 가게였지만 지금은 직원들을 여러 고용해서 혼자서 만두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큰 만두 가게를 운영하시던 시아버지, 큰 국밥집을 하던 저의 가족과는 지척에서 영업을 하던 이웃관계였던지라 서로 왕래하며 친하게 지냈었습니다. 마침 남편과 저는 서로 나이도 비슷하고 큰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집안의 자녀라는 공통분모가 있어 양측 집안이 서로 조건이 맞아 결혼을 하게 되었죠. 신혼 때는 알콩달콩했었지만 나중에는 망난이나 다름없이 변해버린 남편을 버리게 되었고 결국 시아버지로부터 가게를 물려받게 된 사연도 얘기해볼까 해요. 자기야, 제발 만두 빚을 때 신경 좀 써서 빚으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 고기에 야채며 면이며 고루고루 섞여야 되는데 반죽부터가 이미 정상적으로 되고 있질 않잖아. 이러면 손님들 맛보고 다 욕한다니까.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고 나면 다 똥 되는 건데 뭐 그렇게 신경을 쓰고 그래. 장인이라도 될 생각이야? 왜 그렇게 신경을 쓰는지 모르겠네.
자기, 이렇게 대충대충 하는 거 아버님이 아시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버님 가게 온 날만 열심히 하고 건강 안 좋다고 쉬시는 날에는 계속 이렇게 대충대충 할 생각이야? 이러면 나도 아버님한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
무슨 고자질을 하겠다는 말을 그렇게 당당하게 해? 쪽팔린 줄 알아라, 좀.
쪽팔리는 거는 자기 행동이지. 자기 가수하겠다고 집 나가서 대차게 말아먹었으면 이제라도 정신 차려야 할 거 아냐. 자기나 나나 서로 가족이 식당 운영하는 입장이고 서로 잘 맞겠다 싶어서 결혼한 거잖아. 그런데 갑자기 가수하겠다고 하면서 만두일 대충대충인 거잖아. 어느 정도는 조건 보고 한 결혼인데 이럼 사기 결혼이나 다름없는 거 아니냐고. 만두도 대충대충, 인생도 대충대충. 언제까지 그럴 건데?
내가 인생을 대충 살겠다는 게 아니라 쪽팔려서 그래. 그래도 내가 한때 가요 무대에 섰던 경력이 있는 가수라고. 그런데 이렇게 만두집에서 만두나 빚고 있는 거 내가 아는 형들이며 동생들이 보면 얼마나 쪽팔리겠냐? 내가 솔직히 술자리 나갈 때마다 얼굴을 못 들고 다닌다. 그리고 조건 보고 한 결혼이면 조건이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았어야지.
무슨 일이든지 열심히 하면 쪽팔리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그리고 그렇게 다른 사람 시선 신경 쓰는 사람이 왜 바람을 피웠어?
안 와. 또 시작이다. 바람을 피운 게 아니라 그냥 술집에 가서 이야기 나눈 것뿐이라고 말했잖아.
술집 여자한테 돈 주면 그게 바람 피우는 거야. 자기 내가 지켜볼 거야. 그때 술집 갔던 거 발각됐을 때 솔직히 이혼했어도 무방했어. 자기란 사람 불쌍해서 내가 넘어가 준 게 아니라는 거 명심해.
그냥 내가 가수했었던 시절 이야기하고 잘 들어주니까 기분 좋아서 돈 조금 쥐어준 게 다라니까.
가족들이 다 뜯어말리지 않았으면 자기 절대 용서 안 했어. 아버님이 울며 사정사정 안 하셨으면 절대 자기 용서 안 했다고.
야, 그러면 뭐 나랑 이혼하면 너 어디 갈 데는 있고? 이제 장인 장모도 은퇴하시고 가게 접으셨다며. 일하시느라 건강 악화돼서 번 돈 치료비로 죄다 나가고 있다고 하지 않았던가?
그게 무슨 상관인데?
이혼하게 되면 너가 당장 가게라도 차릴 수나 있고 국밥집 아니면 만두 파는 일 할 텐데 종업원으로 일하는 거 얼마나 고된지 알 텐데. 그러니까 잘하라고 나한테. 어차피 나중에 내가 만두집 물려받을 거니까 사장 심기 거스르지 말라고.
만두 가게에 나 받아준 건 자기가 아니라 아버님이야. 그리고 내가 자기 앞으로 지켜보고 살피겠다고 했던 말 헛소리 아니니까 명심하고. 알겠어?
이게 아빠가 이뻐해준다고 더럽게 까불어대네. 어휴, 알겠어. 내가 조금 더 성실히 할게. 됐지? 하여튼 농땡이 피운다 뭐다 헛소리 전하기만 해봐. 나 진짜 가만히 안 있는다.
남편은 아버님과 함께 운영하는 만두집이 잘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게 일에 정을 붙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한때 가수 일을 하던 남편이었기 때문에 가게 일을 하는 것은 창피한 일이라고 여기고 있었죠. 자신이 연예인이나 다름없으며 운이 나빠서 빛을 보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농땡이를 피우며 일을 했는데요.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결국 남편은 아버님에게 만두 가게 일을 대충 하는 게 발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진영이, 너 미쳤냐? 만두 가게 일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받아주고 용돈도 다달이 줬다. 그런데 일을 이따위로 해? 만두피 반죽 상태 봐라. 이거 물이 흥건해서 만두 빚었다가는 제대로 맛도 안 살고 제품으로 쓸 수도 없을 정도야. 만두소 반죽에서는 냄새가 나는데 재료 확인도 안 했지.
이따위로 일을 해놓고 지금 월급을 받겠다. 용돈을 받겠다. 말이 나와?
아니, 아빠. 내가 마음에 없는 일을 하니까 그런 거잖아. 무작정 사람 타박만 말고 이야기를 일단 들어보라고.
네가 어차피 입에서 내뱉는 말이 죄다 헛소리니까 들을 가치도 없어서 그런다.
아버님, 진정하세요. 그이 일단 말하는 걸 한번 들어보고 판단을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너 우리 진영이랑 결혼한 지 이제 삼 년이 넘었다. 얘를 네가 모르는 것도 아니잖니? 이놈 자식 이거 가수하고 싶다고 허파에 바람만 들어가선 무슨 일이든지 제대로 하는 게 없어. 너는 왜 이런 일이 있었는데도 말을 안 한 거니?
죄송해요, 아버님.
아니지. 네가 죄송할 일이 아니지. 보나마나 이 자식이 가짜는 협박질이나 해대며 지노는 것 감추기나 급급했겠지. 사실 너 이 가족으로 받아들인 건 양가 집안이 큰 식당하고 있고 조건이 맞아서만이 아니다. 내가 그 식당 놀러 가고 먹으러 갈 때마다 친절하고 성실한 모습. 그걸 네가 갖고 있어서 믿을 수 있겠다 싶어서 그런 거였다. 네 좋은 모습만 본받고 잘하길 바랐었는데 이놈이 정신을 차리질 않는구나.
아빠, 나 이제라도 정말 가수 진지하게 해보고 싶어서 그래. 나 한때 무대도 섰던 가수잖아. 프로라고 다시 트렌드에 맞춰서 기량 갈고 닦을 생각이고 학원도 다니고 싶고 무대 다니면서 경험도 쌓고 싶어서 그래. 백댄서 고용비며 무대 의상이며 돈 좀 보태달라고 하는데 아빠가 안 해준다고 그랬었잖아. 그러니까 내가 별 수 있어? 나름대로 열심히 하겠다고 밖에 돌아다니면서 이모저모 알아보고 있었던 거라고.
그 핑계로 술이나 퍼마셔댔겠지. 네가 가수하겠다고 해놓고 집에서 가져가고 날려먹은 돈이 얼마냐? 네 엄마 하늘나라 갈 때까지도 가수로서 네가 돈 한 푼이라도 갖다 주고 우리 집안에 보탬이 된 일이 있니?
원래 큰 그릇은 늦게 완성되는 법이라고 하잖아. 지금이라도 성공할 수 있다니까. 내가 트로트 분야도 섭렵하고 있거든. 그쪽으로 한번 진출해서 대박 터뜨려 볼게. 믿고 이번에 딱 천만 원만 지원해 주라. 아니, 천만 원은 됐고 오백만 원이라도. 응?
그만큼 실패했으면 가정이며 가게 일에만 충실하는 게 맞다. 일 열심히 하면서 네가 하려는 일은 취미 정도로만 즐겨. 왜 이 아빠 말을 이해를 못하고 자꾸 인생을 편하게 살려고만 그래?
노력을 해야 무슨 일이든지 성과를 거두는 건데 네가 가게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무슨 성공이냐.
아빠, 주식이라면 마우스 클릭 달각달각 몇 번 해서 돈 천만 원이며 일억이며 벌어들이는 세상이야. 정직하게 산다고 그게 무조건 결실이 되는 세상이 아니라니까. 자기 가지고 있는 재주를 최대한 활용해서 극대화시킬 생각을 해야지.
그래서 네가 재주가 있는 사람은 맞고 또 네가 지금 당장 만두 빚는 것 정도의 간단한 일도 못하는데 가수라는 어려운 일 도전해서 성공할 수 있다는 보장이 어디 있단 말이냐?
그래, 아버님 말처럼 지금 하는 일이라도 당장 충실하게 해. 그래야 다른 일도 잘할 수 있을 에너지가 생기고 근육이 붙는 거잖아. 이런 간단한 일도 못하면서 어떻게 가수로 성공하겠다는 거야? 아버님 말씀 틀린 거 없어.
그렇게 따지면 아빠는 뭐 가게 일에 충실하지 않아서 엄마가 아파서 죽은 거야. 장인이랑 장모는 인생 노력 안 하고 살아서 지금은 가게 일 접고 골골대시는 거고, 상관도 없는 것들 끌어들이자면 한도 끝도 없지 않나?
너 이거 듣자 하니까 헛소리가 지나치구나. 너 이거 듣자 하니까 아주 나가는 대로 막 내뱉는구나. 넌 좀 맞아야겠다.
아니, 자꾸 때리지만 말고 나도 이제 결혼한 지 삼 년 차고 나이도 이제 삼십이 넘었어. 아빠가 이렇게 다 큰 아들 때리니까 내가 성공을 못하는 거라고. 기가 눌려서.
자기야, 제발 정신 좀 차려. 아버님 건강도 좋지 않은데 자꾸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면 되겠어? 이제 제발 그만 좀 하라고.
그러니까 지원을 좀 해달라고. 안 그러면 나도 이 집 구석 나가는 수밖에 없어.
그래, 나가라. 가게 나가서 영영 돌아오지 말 거라. 그리고 가게는 우리 미나 며느리한테 물려줄 거니까 그렇게 알고.
아빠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이 장사 잘 되는 가게를 집사람 다 물려준다니. 내가 아빠 친아들이야. 친아들을 내버려두고 누구한테 가게를 물려준다는 건데 대체?
노력이라는 게 반드시 결실을 맺는다는 말을 아무리 해도 귀담아 듣지 않는 너한테 지쳤다. 너는 노력이라는 걸 할 생각 자체가 없는 애인 것 같아. 그러니 내가 포기를 하고 며느리한테 다 물려줘야지.
아니, 아빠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알겠거든? 노력이 결실 맺는다고 하는 말도 이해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가수로 성공하겠다고 진짜 노력해보겠다는 거잖아. 노력을 하고 정말로 피똥 싸듯이 해보겠다는데 왜 자꾸 기를 쓰고 반대를 하셔?
며느리를 너랑 결혼시킬 때 기대했던 거 말이다.
어떻게든 네가 좋은 모습들 본받아서 인생 바르게 사는 법을 좀 배우길 바랐었던 마음이었다. 똑같이 가게 일하는 집안 자식으로 태어났어도 잠도 아껴가면서 열심히 하는 애 보면 느끼는 거 없니?
느끼는 거 많지. 사람이 가진 재주가 없으면 힘들게 인생 살아야 된다. 뭐 그런 것들. 알겠어. 나 재주 없다는 거 인정할게. 이제라도 진심으로 노력하고 가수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 좀만 믿어봐. 응? 진심으로 노력해 볼 테니까 가게 절대 집사람한테 물려주면 안 된다. 아들 내버려두고 대체 누구한테 가게를 주겠다는 거야? 진짜.
허구한 날 가수를 하겠다면서 가게 일을 소홀히 하는 남편이 울며 매달리자 아버님은 한숨을 내쉬며 지켜보겠다고 했습니다. 가뜩이나 건강이 좋지 않아서 은퇴할 시기를 잡고 있었던 아버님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고민이 크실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 결국 아버님은 일생일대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남편 몰래 제게 가게를 인수하는 것이었죠.
아가, 너한테 가게를 돈 받고 넘길까 싶다. 어디까지나 거래라는 걸 확실히 해둬서 나중에 잡음 없게 하려는 거니 이해해주렴. 네가 그동안 모아온 돈에 조금만 보태면 될 거고, 못하면 내가 줄 수도 있으니 돈은 부담 말고.
아버님이 저한테 가게 물려주신다니 저도 감사히 받고 싶어요. 그런데 중요한 기회라는 거 알겠는데 제가 감당을 할 수 있을지 겁이 나네요.
너만큼 이 가게 사정 잘 알고 가게 잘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만두 빚는 거 보기엔 간단히 보여도 신경 쓸 것도 많고 무엇보다 성실함이 필요한 일이잖니. 진영이 돌보고 스트레스 받았을 때에도 요령 한번 안 피우던 너였으니까 하는 말이다. 애가 술집 여자랑 놀아났을 때도 만두 맛이 그대로더구나. 그런 너니까 믿고 맡길 수가 있다는 거다. 요령도 안 부리고 늘 손님 입장에서 생각하고 성실하게 일하려는 사람, 그게 너니까.
아버님이 좋게 봐주셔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솔직히 제가 핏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될까봐 겁이 나요.
내 건강이 나빠질까봐 그러니? 아님 진영이가 바람을 피우게 되거나 하면 이혼이라도 하려고?
요즘 같아서는 그러고 싶은 마음이에요. 사실 아버님한테 다 말씀은 못 드렸지만 의심 가는 모습이 한둘이 아니라서요. 미리부터 이런 걱정을 하는 게 죄송스럽긴 하지만요.
아니다.
네가 이혼하겠다는 거 내가 빌어가면서 간신히 붙잡게 했던 관계잖니. 조건 보고 한 결혼임에도 자기라고 불러가면서까지 애정 가지고 잘 대해주고 그런 네 노력들 잘 알고 있다. 그러니 가게는 네가 물려받았으면 좋겠구나.
그거 알면 남편이 더 막 나갈지도 모르겠네요.
어차피 우리 진영이는 한 번 망해야 정신을 차릴 아이야. 그런 놈한테 가게를 물려줘봤자 어차피 말아먹거나 아니면 팔아먹거나 하지 않겠니? 이 가게 운영하면서 쌓아왔던 사람들과의 신뢰를 그런 식으로 망가뜨리고 싶진 않구나. 그러니 너한테 가게를 물려주는 게 맞는 것 같고.
아버님, 감사해요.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면 제가 정말 열심히 해볼게요.
일단 진영이한테는 당장 얘기하지 말거라. 어떤 난리를 칠지 모르니. 그리고 감사할 것 없다. 가게라든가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본인이 장사를 해서 성공할 수 있을 기량이 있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너는 어디든지 간에 가게 차렸으면 성공했을 아이야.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힘이 나네요.
참, 우리 진영이 말이다. 너무 심각한 일 아닌 이상 한두 번 정도는 참아주렴. 그래도 너랑 진영이 같이 살아온 세월이 있잖니.
네, 알겠습니다, 아버님. 시아버지로부터 가게를 물려받은 저는 그날부터 정말 이제 성실히 일을 했습니다. 시아버지 역시도 건강이 아프신 중에 제가 가게 일에 적응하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더더욱 열심히 일을 하셨죠. 하지만 남편은 당초 저와 시아버지에게 했었던 약속과 달리 가수를 하겠다며 밖으로 싸돌아다닐 기회만 노리고 있었죠. 요령을 피우는 동안 시아버지의 눈치를 보면서 선을 넘지 않으려는 모습이 내심 우습기도 했습니다. 이미 시아버지가 제게 가게를 물려주셨던 상황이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남편이 아프다면서 꾀병을 부리고 있던 며칠 사이에 기어코 문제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일손이 부족한데도 배달이 폭주하자 시아버지가 배달원 대신 빗길에 오토바이를 몰고 가다가 미끄러지는 바람에 머리를 크게 다치는 교통사고를 겪으신 일이 생겼거든요. 남편은 의식을 잃은 상태로 병실에 있는 시아버지를 보고는 꺽꺽 소리를 내면서 울어댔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며칠 동안은 바짝 가게 일에 성실한 모습을 보였었지만 아버님이 깨어날 기미가 보이지 않자 금방 나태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루 이틀 불성실한 태도로 일하는가 싶더니 나중에는 가게에 나오지 않는 것도 모자라 가게 돈을 멋대로 훔쳐가기도 했습니다.
자기 지금 어디야? 가게 돈 가지고 어디 간 거냐고. 왜 여기 금고 안에 돈이 다 비어 있어?
어차피 가게 돈이 내 돈이잖아. 아빠 돌아가시면 내가 물려받을 가게인데 미리 좀 뺐다고 태클 거는 거야? 네가 대체 무슨 상관이길래 참견이셔?
아버님, 지금 병원에서 의식 잃고 홀로 누워 계시는 상황이야. 이런 자기 모습 보면 얼마나 실망을 하겠어? 그러니까 제발 정신 좀 차리고 나랑 열심히 일하자.
열심히 일하고 자시고 간에 내 마음이라고. 내가 가수하고 싶다는데 지지도 안 해준 주제에 왜 자꾸 참견질인지 모르겠네.
가게에 돈 훔쳐가고 어디 쓸지도 모르겠고 뭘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야. 내가 어떻게 응원을 하라는 얘기야? 도둑질하는 게 잘한 거야, 그럼?
내가 그동안 열심히 일하면서 대가 제대로 못 받은 거 미리 챙긴 것뿐이야. 필요해서 가져간 거니까 스트레스 주지 말고 좀 닥치고 있어.
정말 제정신이야? 자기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건데? 아버님 다치고 지금 가게 위기야. 이런 상황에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가게 돈을 빼가냐고.
어차피 만두집 장사 잘 되고 있잖아. 내가 물려받을 가게 내 맘대로 하겠다는데 뭔 상관이야. 말만 자기, 자기 갖다 붙이지 말고 남편이 하는 걸 진심으로 존중 좀 해.
한 번쯤은 참아주란 시아버지의 말을 떠올리며 설득을 해봐도 도통 제 말을 들을 생각이 없는 남편. 그런 남편의 허튼 짓거리는 나날이 계속되었고 나중에는 아예 연락까지도 차단이 되어버리더군요. 정말이지 속이 뒤집어질 정도로 화가 났지만 한편으로는 이미 제가 가게를 물려받았단 사실을 모를 남편이 나중에 얼마나 후회를 하고 놀랄까 생각하니 내심 기대가 되기도 했죠. 가게와 병원을 오가며 장사와 간병에 코피를 쏟을 정도로 열심히 임한 지 삼 개월 정도 지났죠. 마침내 아버님은 깨어나셨고 퇴원도 하실 정도로 회복이 될 수 있었는데 남편은 여전히 연락이 되지 않더군요. 혹시나 싶어 집에 방문을 해보고 메모라도 남겨놓을까 싶었는데요. 오랜만에 들린 집에는 웬 여자가 알몸으로 코를 드르렁 골아대면서 침대에 누워있더군요. 침대 주위에 있는 술병들을 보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대충 짐작을 할 수가 있었죠. 기가 막혀 한숨을 내쉰 저는 조용히 집을 나오는데 놀랍게도 남편에게서 연락이 오더군요.
야, 뭐 이렇게 부재중 연락이 많이 찍혀 있어. 적당히 좀 해라. 너 때문에 내가 사회생활이 힘들다.
그보다 자기, 우리 집 침대에 누워있는 이 여자 누구야? 이제 하다 하다 술집 여자를 집에 끌어들여?
아, 걔, 내 여자친구야. 꼽냐? 네가 뭐 어쩔 건데. 이혼이라도 하게? 하자. 이혼.
그래, 이혼을 하기는 할 건데. 아버님한테 사진 보내놨어. 자기. 아니, 넌 이제 뒤진 줄이나 알아.
뭐? 아빠가 깼다고? 야, 그런 중요한 얘기를 왜 이제 해? 아빠한테 보내면 진짜 뒤진다 너.
결혼한 아내 내버려 두고 바람 피운 인간이 취할 태도야?
야, 결혼해서 몸이 같이 살면 뭐해? 사람이 마음이 통해야지. 어차피 우리 조건 보고 결혼한 거 아니었어? 걔는 내가 가수하겠다는 거 인정해주고 지지해주는 사람이라고. 누구랑은 다르게 돈에 미쳐서 남편 무시하는 년 아니고.
그 얘기 아버님한테도 꼭 해봐. 좋아하시겠네.
너 제정신이냐? 아빠 이제 회복됐을 텐데 그런 충격적인 뉴스를 좋아하시겠냐고. 아빠 건강 생각을 해서라도 네가 이러면 안 되지.
아버님은 당신이 이럴 인간인 거 이미 충분히 알고 있으니까 놀랄 것도 없을걸? 따지고 싶으면 아버님 얼굴 직접 뵙고 그러고 나서 따져. 아참, 참고로 가게는 내가 이미 물려받았다?
뭐? 그게 무슨 미친 소리야? 너 대낮부터 술 마셨냐?
그것도 아버님한테 직접 따지라고. 내가 좀 바빠서 이만.
야, 잠깐만.
아버님, 지금 몸 불편해서 내가 돌봐드려야 되거든. 너랑 이렇게 실랑이 할 이유도 없고 여유도 없어. 저는 그렇게 남편에게 통보를 하고 아버님이 있는 집으로 이동했습니다. 겁이 나서 못 찾아올 거라 생각했었던 남편은 아버님의 집 문을 두드리더군요. 모든 사정을 들어 이를 짐작하고 있으신 아버님 역시도 저와 함께 나서주셨습니다.
야, 미쳤냐? 너 할 말만 통보식으로 하는 건 어디서 배운 짓거리야?
네가 저지른 잘못이 있으니까 아버님한테 다 말씀드린 거지.
그러니까 아빠가 몸이 아픈데 왜 스트레스를 줄 일을 만드냐고. 아빠 건강 더 악화돼서 뒷목 잡고 쓰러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 그리고 가게 일은 대체 뭔 얘기인데?
내 걱정을 한다는 놈이 술집 여자를 집에 끌어들여? 이런 천하의 불효자식 놈아. 하늘에 있는 네 엄마도 가슴을 칠 거다.
아빠, 아빠도 잠깐 내 입장을 먼저 들어보고 욕을 하든지 해. 정말 내가 가수하고 싶었는데 그 부분을 아무도 지지를 안 해줬었잖아. 걔는 내 입장 이해해주고 편들어준 세상에서 유일한 사람이라니까.
세상에서 네 편 들어주는 사람이 걔가 유일하다고?
겉으로 말은 편들어준다고 해도 속으로는 네 돈 뜯어낼 궁리뿐인 애가 아니고.
걔에 대해서 알면 얼마나 안다고 그래? 아니, 그건 됐고, 나 아빠한테도 정말 서운하다. 아빠 깬 걸 왜 집사람 통해서 들어야 돼?
네가 병원에 와서 날 돌보지도 않고 전화도 제대로 안 받으니까 그렇지. 나 아픈 동안 병실에 며느리가 매일같이 방문해서 돌봐주고 가는 동안 넌 뭘 했니? 병문안 한 번을 오기를 했니?
세 번이나 갔어. 세 번이나.
내가 몇 달 동안 쓰러져 있었는데 세 번 온 게 자랑이다. 가게 일도 작심삼일 아니랄까봐 며칠만 깔짝대다 그 뒤로는 아예 손 놨다며.
이제라도 나 정말로 열심히 해볼 테니까 믿어주라. 집사람이 가게 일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솔직히 이런 만두집 운영하는 거는 남자 힘이 필요한 거잖아. 가게를 넘긴다니 그게 무슨 소리냐고.
가게 넘겼고 이제부터는 이 가게 간판도 바꿀 거다. 다행히 며느리가 너 직원으로 써줄 의향은 있다고 하니 기초부터 당분간 제대로 배워보든지.
내가 사장이어야 하는데 무슨 소리냐고.
그럼 우리 며느라가랑 이혼이나 해.
이혼이야 둘째 치고 가게를 넘긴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대체. 나 아빠 자식이라고. 친자식을 버리고 남의 핏줄을 챙겨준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정말 내 자식이지만 답이 없는 놈이야, 네 놈은. 내가 오죽하면 이러겠냐.
네가 열심히만 했어도 아버님도 이런 선택 절대 안 하셨을 거야. 그리고 너한테 어차피 가게 물려준다고 한들 말아먹거나 팔아먹거나 했을 거잖아. 지금 이 가게 물려받아서 제대로 운영할 마음은 있고, 정말로 애정 있는 사람이 이때까지 그렇게 나태하게 가게 일을 해왔었던 건 아니잖아.
야, 넌 좀 닥치고 있어. 이혼할 마당에 왜 가게 욕심을 내고 있어?
이미 가게 넘겨줬고 계약금도 다 받은 상황이다. 결국 내가 건강이 나빠서 누군가한테 넘겼어야 했어. 그러려면 가게 잘 운영할 수 있는 사람한테 맡겨야 하는 거 아니니?
아니, 노력은 결실을 맺는다며? 내가 아빠 위해서 얼마나 헌신해 왔었는데 그런 노력을 어떻게 헌신짝 버리듯이 버릴 수가 있어? 아, 설마 둘이 붙어먹은 거야? 나 없는 사이에? 와, 씨. 며느리랑 시아버지가 붙어먹은 거네. 이거 뉴스에 날 일인 거 알지? 기자들한테 제보해서 가게 망하게 할 거라고.
적당히 해라. 내 자식 취급받으려면.
남은 재산이나마 건사하려면 입 닥치라고.
아빠, 그, 그래. 내가 잘못했어. 내가 이렇게 빌게. 집사람이랑 아빠한테 빌게. 응? 나 용서해 주라. 앞으로는 정말 건실하게 살게. 정신 차리겠다고.
끝내 헛소리를 지껄이는 남편을 참지 못하고 시아버지는 따귀를 후려갈겼습니다. 남편은 울며 잘못했다고 매달렸었지만 가게를 물려준 사실을 바꾸는 일은 없었죠. 저는 결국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됐고 만두 가게를 잘 운영하고 있는데요. 남편은 그 뒤로 자신이 막 나가야 신경을 써주겠냐면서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가수를 하겠다면서 대출까지 내가며 술집을 전전하고 있습니다. 티내지 않으시지만 속이 썩어 들어갈 아버님을 위해 저는 참한 여성분을 소개해드렸는데 취미며 성격이며 맞는 게 많아 데이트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네요. 마음씨 좋고 성실하신 시아버지인지라 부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